138cm 가장 작은 선수죠. 기량만큼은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자, 벌써 5회째인데요.
네.
대회가 날로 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느새 무려 15,000명의 선수들이 참가하는 아주 큰 대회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네, 의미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어떤 자신들의 꿈을 다시 한번 키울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되겠어요.
네. 그렇지. 어릴 때부터 선수들을 길러내서 프로팀에 데뷔를 시켜서 아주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죠.
네, 자, 김포 이회택 축구교실의 킥오프.
네, 백승호 선수와 함께 이정빈 선수가 김포 이회택 축구교실에서는 가장 눈여겨보실 만한 선수입니다.
네, 주황색 유니폼의 김포 이회택 축구교실 네, 코너킥입니다. 자, 코너킥. 자, 문전 올라갔습니다. 헤딩 떨궈주면 뒤쪽으로 흘러나옵니다.
아주 날카롭게 잘 연결을 해줬습니다.
네.
충돌하는 상황에서는 번번이 볼을 따냅니다.
자, 골대 쪽으로 들어 슛! 들어갔죠?
자, 지금은 김동준 선수인데요.
골입니다. 와, 대단하네요.
고개를 갸웃하면서 아쉬워하고 있는데,
<laughs> 자, 중앙 쪽으로 연결.
자, 뚫렸어요, 뚫렸어요.
아, 골 잡지 못해 흘러갑니다.
들어갔어요. <laughs>
골입니다. 골. 동점골. 앞으로 그냥 찔러주고, 자, 쇄도하면서
자, 네. 아, 지금 자책골이네요.
아, 자책골이 돼버렸군요.
<laughs>
김포 이회택 축구교실. 자, 반대쪽으로 넘겼습니다. 떨궈놓고 오른발 슛! 다시 흘러나왔습니다.
뚫렸어요, 뚫렸어요.
찬스 슛!
슛!
골!
골! 들어갑니다.
아, 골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세윤 선수군요.
네. 자, 코너킥은 주로 백승호 선수가 전담을 하고 있죠.
10번 백승호.
유일하게 4학년 선수입니다. 오늘 뛰는 선수 중에서요.
네, 138cm 아주 자그마한 선수인데요. 크로스 올라왔고 헤딩 일단 걷어냅니다.
자, 이 나이, 예.
오, 두 선수가 발에 걸려서 넘어졌는데요.
공격에도 가담을 해주고 있네요.
자, 여기서도 그대로 슈팅을 때릴 수 있는 거리인데요. 자, 이정빈 선수가 아주 멀리 나와서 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골키퍼가 좀 긴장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달려가면서 그대로 슛! 아, 골키퍼! 아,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자, 김경민 캐스터 예상하셨던 대로 역시 슈팅으로 바로 연결을 했는데 수비벽들이 앞에 있었기 때문인지 골키퍼가 쉽게 처리를 못하고 말았습니다.
이정빈. 네. 네.
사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초반에 실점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하지만 이런 것도 경험이니까요.
그렇죠. 네. 자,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갑니다. 슛! 아, 또 들어갔습니다.
아, 또 들어갔어요.
김재철 골키퍼 고개를 갸우뚱해 봅니다만은 들어간 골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뭐 김재철 골키퍼 실망할 필요 없죠. 일단 그 꿈나무 우리 유소년 축구리그의 장점이라고 한다는 것은 이게 그 토너먼트제가 아니라 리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을 다음 경기에서 바로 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자, 또 한번 찬스 슛!
아, 또 들어갔어요.
골! 아, 골 폭풍이 몰아치네요.
괜히
김포 이회택 축구교실.
챔피언이 아니네요. 지난 시즌 우승팀답게 지금 벌써 5골째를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네. 네.
4학년 백승호 선수였군요.
여기서 수비수들이 조금 더 이 공격수를 좀 밀어내줬어야 되는데 그래서 선수 교체는 뭐 자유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직 뭐 유소년 축구에서는 선수들의 좀 체력적인 부분 그리고 또 많은 경험 이런 것들을 우선을 해야죠.
네, 그렇죠. 네. 2번 김도윤 선수, 4번 김도원 선수가 나갔습니다.
네, 헤딩 골입니다.
자, 골 들어갔어요.
아, 이번에도 골키퍼 김재철 선수가 자 여기서 골키퍼 잡아줄 못하고 헤딩골. 키가 작은 선수인데요.
네.
위치 선정이 좋았고요.
공격 기회를 잡는 데는 더욱더 수월하겠죠.
자, 문전 쪽으로 한 번에 올리고 흘러나오는 헤딩 골!
들어갑니다.
아, 자, 이세우 선수가 중앙 쪽으로 파고듭니다. 앞으로 스루패스 흘러나왔고 이정민 슛!
자, 이정빈 슛!
아, 골키퍼 선방 김재철 드디어 하나 막아냅니다.
막아냈어요. 네, 김재철 골키퍼가 몇 차례 실수가 있긴 했습니다만 또 중요한 상황에서는 멋진 선방을 계속 보여줍니다.
네.
자, 이정빈 선수가 내친 김에 코너킥까지 시도를 하죠.
네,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헤딩! 아, 킥 자체도 좋고요. 10번 백승호 선수, 키가 작은 선수인데요.
네.
138cm 가장 작은 선수죠. 오늘 출전 선수 가운데요.
오늘 최단신 그리고 최경량, 최연소.
네. <laughs> 네.
하지만 오늘 골도 넣었고요. 또 하프타임 때는 그 리프팅 대회가 <laughs> 있었는데 거기서 1등을 차지하면서 상품까지 차지했습니다.
네. 네, 발재간이 상당했어요.
네.
다시 중앙 쪽으로 파고듭니다. 스루패스 슛!
슛!
골!
자, 자기 칭찬하는 걸 들었나 보죠?
결국 백승호 선수가 골을 뽑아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에서 두 번째 골 만들어냅니다.
네.
8대1로 스코어는 벌어지죠?
지금 이 백승호 선수가 유일하게 지금 4학년이고요.
네.
다른 선수들은 다 6학년 형님들인데 아, 뭐 기량만큼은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오늘 22명 중에 5학년도 뭐 스타트 멤버 중에서는 2명밖에 없었거든요.
네.
그만큼 그 한 살 차이의 간격이 큰 지금 나이대에서는 아주 장래가 촉망되는 백승호 선수입니다.
그렇죠. 이정빈. 아, 역시 개인기가 뭐.
네, 뭐 탁월합니다.
자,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슛! 골! 8번 이왕재 선수.
네, 이왕재 선수의 골은 로 기록은 되겠습니다만 이정빈 선수의 측면 돌파가 정말 탁월합니다.
네. 자, 뒤쪽으로 아, 돌아서는 동작도 상당히 유연합니다.
네.
슛! 펀칭 흘러나왔습니다. 다시 골키퍼 잡지 못했고 걷어내야죠.
자, 들어가네요. 아, 걷어냈습니다.
걷어냈습니다.
측면 쪽에서 날카로운 돌파 인상적입니다.
아, 이번에도 이정빈 선수의 슛이었는데요. 8번 전영찬 선수가 다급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자, 슛!
오!
골! 아, 참 이세훈 선수 해트트릭 달성합니다.
<laughs> 네, 네. 거리가 꽤 있었는데요.
네. 이번엔 여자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2번 김초롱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남자 선수들뿐만 아니라 여자 축구에 대한 어떤 관심 이런 것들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좀 가져줄 필요가 있어요.
네, 그렇죠.
<laughs> 계속해서 서로들 <laughs> 대화를 하면서 경기를 풀어가는데, 네.
예. 아무튼 이런 건 좋죠. 선수들이 그 대화를 통해서 좀 더 좋은 위치를 정하고 뭔가 호흡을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네.
하지만 일단 예.
하지만 잘 참고, 자, 왼발 중거리 슛!
막아냈습니다.
<laughs> 야, 경기가 진행될수록 김재철 골키퍼의 기량이 점점 향상되는데요.
예. 아, 패스 좋아요.
이성빈 밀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자, 크로스. 자, 쇄도하면서 슛!
슛! 골!
골! 안경이 참 멋지네요.
<laughs> 예.
경기할 때만 끼는 고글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보통 이 정도가 되면은 선수들이 포기를 하거나 특히 성인 무대라면 오히려 더 낙담을 해서 좀 서서히 좀 경기를 마감 준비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오늘 10골 차로 승패는 이미 갈렸고 기량차도 많이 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만 끝까지 선수들이 그 공을 향해 뛰어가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개막전 경기가 끝이 납니다. 점수는 11대 1, 10골 차. 이렇게 스코어 차이가 많이 나는 경기는 저도 사실은 처음 보거든요.
<laughs> 쉽지 않죠.
<laughs> 네.
이번 대회에도 강력한 우승 후보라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면서 경기를 마감하고 있습니다.